키랑 몸무게를 양상추 한번 소개를 드려봤습니다.
많이 안 살 거라서. 오늘 너무 추워가지고 밖에 있다가 실내 들어오니까 피부가 아파요, 살짝. 여러분 진짜 감기 조심하세요. 오. 저는 카페에 와 있고 방금 주문을 한 참입니다. 따뜻한 거. 따뜻한 라떼랑 레드벨벳 스모어 쿠키 그리고 당근 케이크예요. 당근 케이크 잘 안 시키는데 오늘은 왠지 기분이? 스모어 쿠키도 마찬가지다. 스모어도 잘 안 시키거든요. 안에 들어있는 게 마시멜로잖아요. 저는 아직도 엄청 믿는다기보다는 마시멜로 지구 반바퀴설이 잊혀지지가 않아서.
그게 진짜면 초코파이 같은 거 먹으면은 살 엄청 찌지 않겠냐. 근데 다들 먹지 않냐. 막 이런 얘기들 있잖아요. 저는 원래 초코파이를 별로 안 먹거든요. 원래 마시멜로를 잘 안 먹어. 오늘은 왠지 살짝 기운이 없는 게 안 하던 거 해보는 것도 괜찮겠다 싶어서 이런 날 안 하던 거 도전했는데 그 안 하던 거가 마음에 안 들어. 그러면은 또 살짝 풀 죽는 거 그거 뭔지 아시죠?
사실은 올해 목표 중 하나가 카페라떼를 줄이는 거거든요. 저 진짜 매일매일 라떼를 마시고 있어가지고 라떼를 조금 서서히 갑자기 끊으면은 조금 힘들 수도 있으니까 아메리카노랑 조금 병행을 하는 방향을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근데 오늘은 못 참았다. 왜냐면 이미 당근 케이크랑 스모어 쿠키라는 모험을 했거든요. 커피라도 안전빵을 시키고 싶었어. 이 하트가 되게 똥똥한 게 귀엽지 않나요? 어쩜 이렇게 똥똥하지? 보통은 이쪽에서 조금 더 많이 얄쌍해지잖아요.
맛있다. 레드벨벳도 단 쿠키는 아닌데 그래도 당근이 조금 덜 달겠죠? 덜 단 거부터.
당근 케이크는 싫어하지 않는데 당근 케이크에 시나몬이 들어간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렇게 봤을 때는 잘 모르겠길래 그냥 시켜봤는데
향이 조금 있는데 나쁘지 않다.
아, 이거 칸이 먼저 보라고 넣어요.
<laughs>
안 단데 달아요.
이거 쭉쭉 늘리면서 먹고 있으니까 어이구 약간 나쁜 거 하는 것 같아. <laughs>
라떼를 좀 줄여야겠다고 생각하게 된 계기가요. 요 근래 조금 살이 오르고 있다는 거는 스스로 약간 자각이 있긴 했는데 구체적인 수치가 별로 알고 싶지 않아서 체중계는 조금 멀리 했거든요. 근데 최근에 좀 병원 다닐 일이 있어가지고 병원에서 키랑 몸무게를 셀프로 재가지고 취합을 해가지고 기록해 주신 거를 보는 그런 게 있었는데 제가 쟀을 때는 분명히 뒤에 점 몇들이 있었거든요. 점 몇들이 있었는데 선생님이 그거를 보고 옆에 이렇게 수치를 적어주시거든요. 근데 적으실 때 분명히 키는 160 점 몇이었는데 160으로 적으시고, 이거 되게 중요해요. 150대라고 생각하는 멤버들이라던가 멤버들이라던가 멤버들이 많더라고요. 저를 되게 작은 걸로 봐요. 사실 크지 않지만 작은 것도 아니잖아요. <laughs> 키는 점 몇을 줄여서 쓰시고 몸무게는 점 몇을 늘려가지고 반올림해가지고 쓰시는 거예요. 이게 진심이면 나 이거 큰일 났는데. 이게 내가 지금 행복할 때가 아니네. 와, 이거 슬슬 경각심을 심하게 가져야 되겠는데. 네. <laughs> 근데 이 얘기를 요번에 피치플래닛 멤버들 만났을 때 했더니 티발롬이 아 그러면은 키는 점 몇이 5를 안 넘겨서 버림하신 거고 <laughs> 몸무게는 그 점 몇이 5를 넘겨서 반올림을 하신 걸 거다. 아니 올릴 거면 다 올리고 내릴 거면 다 내려야 되는 거 아니에요?
릴스 집이 그 영상 아니야?
여튼 그러하다. 티가 나나요? 사실 저는 맨날 제 얼굴을 카메라로 편집하고 이렇게 하면서 보다 보니까 크게 자각이 있진 않았었거든요. 그냥 봤을 때는. 그냥 바지 입고 뭐하고 할 때 아이씨 좀 붙은 것 같은데, 아 근데 똑바로 마주하기는 싫다, 요 정도? <laughs> 피검사 결과도 그렇고 우유를 라떼를 맨날 먹는 거는 조금 그런 것 같아서 서서히 라떼를 줄여보려는 새해 계획을 한번 세워봤습니다. 라고 라떼를 마시면서 얘기를 하니까 좀 그렇긴 한데 <laughs> 아 근데 마시고 싶었어. 사람이 갑자기 이렇게 하라 그러면 좀 힘들 수가 있어요. 종목에 따라 다르다고는 하던데 갑자기 이렇게 하는 게 더 유효한 종목이 있고 서서히 끊는 게 좋은 종목이 있다고 하는데 라떼는 서서히 끊는 걸로. 제가 예를 들어서 일주일에 주 7일 커피를 마시면 3일은 라떼를 먹어도 4일은 아메리카노를 먹는 요 정도 비율을 일단은 목표로 하고 있는데 입맛이 쓰네요. <laughs> 오늘 진짜 말도 안 되게 추워요. 제가 요즘에는 그래도 피크민 때문에 집에 들어갔다가 다시 나와서 산책을 좀 하고 그랬었거든요. 네, 오늘은 집에 들어가면은 도저히 다시 나올 자신이 없어서 들어가는 길에 장을 봐서 들어가려고 마트로 가고 있어요. 집에 들러서 장바구니 가져가면 좋은데 들어가면 다시 나올 수 없을 것 같아요. 간단한 것만 사서 안고 가면 되니까.
와, 진짜 감기 조심하세요. 와, 와, 와.
많이 안 살 거라서 바구니면 될 것 같아요. 양상추. 양배추도 한 통 사고 싶은데 갑자기 가격이 너무 올랐어요. 급하지 않으니까. 버섯이랑 냉이가 할인 코너에 있어서. 시나모롤 너무 귀엽죠? 뭔가 요거가 반만한 거? 나뉘어진 거를 사고 싶은데 설거지 하나만 해도 반찬을 3개 담을 수 있지롱 하는 그릇이 사고 싶거든요. 근데 이건 좀 큰 거 같아가지고 얘는 스누피. 아, 귀엽긴 한데 그냥 다이소 갈까요?
저는 방금 들어왔고요. 제 고양이가 오늘도 착하게 잘 있었던 것 같아요. 미호가 지난번 건강검진하고 나서 사료를 처방식으로 바꿨거든요. 근데 그 처방식이 입에 맞았는지 살이 조금 올라가지고 새해에 들어오면서 몸무게 한번 쟀다가 화들짝 놀라서 하루에 몇 그램만 먹어야지 하는 걸 이제 조금 더 촘촘하게 재고 있는데, 고양이는 조금 살이 올라도 엄청 귀엽기는 한데 오래오래 같이 살고 싶으니까 관리를 좀 해주려고요. 지금 미호도 양생 최대 몸무게를 찍긴 했어요. 그래도 귀엽죠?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씻으러 가기 전에 요 냉이만 먼저 조금 손을 볼게요. 식초물에 담궈 놓는 게 좋다고 써있길래 얘를 뿌리 부분을 신경을 써가지고 잘 씻어서 식초 살짝 탄 물에 조금 10분 정도 담궈 놓으면 된다고 인터넷이 그랬어요. 이런 애들은 양이 좀 많아 보여도 들어가면 다 줄어들어서 이게 다 쓰겠습니다. 남겨놔봐야 버릴 것 같아요. 얘 씻어오도록 하겠습니다. 냉이 대충 씻어왔어요. 찬물에 담그라길래 찬물로 씻긴 했는데 날씨가 찬물 날씨가 아니어서 마음 같아서 따뜻한 물로 닦고 싶더라고. 따뜻한 물로 닦아도 됐으려나요? 여기다 식초를 2스푼 넣으라고 했거든. 감이 시키는 대로. 이게 아마도 2스푼일 것이다. 자, 얘 이대로 두고 씻고 오겠습니다. 옷 갈아입고 화장 지우러 왔습니다. 오늘 안경 메이크업을 한 거라서 마스카라도 없고 아이라인도 없거든요. 섀도우로 그어준 거라 리무버 안 쓰고 지워도 괜찮을 것 같아요. 머리 먼저 잡아다가 안 걸리게.
묶어두고 사실 머리 하러 갈 시기가 지났는데 당장 하러 갈 수가 없을 것 같아서 이쯤 되면 뿌리라고 하기도 좀 뭐하죠. 그리고 지금 놀랍게도 렌즈를 끼고 있거든요. 안경이 그냥 페이크 안경이고 시력 보정하는 렌즈를 따로 끼고 있는 거였거든요. 그래서 렌즈도 빼주고 오일 써가지고 화장 지워볼게요. 입술 틴트라서 지워주는 게 좋을 것 같기는 한데 밥 먹다 보면 지워지지 않을까요? 화장 지웠습니다. 토너 먼저 발라주고 앰플 크림으로 마무리할 건데요. 오늘 써볼 앰플 SKIN1004 마다가스카르 센텔라 프로바이오시카 인텐시브 앰플이에요. 밀도 있는 쫀쫀한 제형으로 속수분은 빠르게, 피부결은 쫀득하게 보호해줘서 겨울철 나이트 케어용으로 추천드리고 싶은 앰플인데요. 거기에 건성 민감성 피부분들은 메이크업 전에 사용하시면 베이스의 밀착력이 올라가서 모찌모찌한 피부 메이크업을 완성할 수 있는 친구입니다. 같은 라인으로 나온 크림이랑 토너 함께 사용하시면 2주 사용으로 이런 검증된 장벽 케어를 할 수 있는데 충분히 쫀쫀하면서 무겁지도 않고 그러면서도 끈적이지 않아가지고 요즘 잘 쓰고 있어서 한번 소개를 드려봤습니다. 앰플 전체적으로 한번 싹 먹여주고 크림 발라서 마무리할게요. 씻다가 조금 오래 방치했는데 뭐 상관없겠죠? 냄비에 된장을 대충 이쯤 넣어볼게요. 참치액젓, MSG? 엄마가 버섯 말린 거라고 주셨거든요. 뭐 이 정도 넣으면 되겠죠? 물 넣어서 된장 대충 풀어가지고 끓일게요. 코인 있으면 넣으려고 그랬는데 다 썼더라고. 된장이 맛된장이라 가지고 뭐 들어가 있는 국 끓이는 된장이거든요. 또 다른 거 안 넣고 해도 괜찮지 않을까. 마늘이요. 꼬다리 잘라서 눌러 눌러. 얼린 마늘이 있긴 한데 생마늘이 생명을 다하고 있어가지고 빨리 써야 돼서. 그리고 얘네 옆에 놓고 배추가 좀 있길래
얘네 한번 씻어서 같이 넣어줄게요. 냉이 불려놓은 거 여러 번 잘라서 얘네 그냥 통째로 넣으면 될 것 같아요. 다 넣어, 다 넣어. 좀 많아 보여도 숨이 죽게 돼 있어요. 그리고 두부, 얘가 좀 크긴 한데 유통기한이 얼마 안 남아가지고 그냥 다 넣어버릴게요. 제 끓는 사이에 반찬 엄마가 좀 해다 주셨거든요. 저 지금 반찬 부자예요. 꼬막 무침인데 빨리 먹어야 되는 애라 조금 넉넉하게. 껍데기 깔라고 하면 은근 귀찮잖아요. 편하게 먹으라고 이걸 다 까가지고 무쳐주셨어요. 엄마가 해준 메추리알 장조림. 아니, 이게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아까 그릇 사려고 했던 건데 그릇이 없었다. 그리고 이거 엄마 알타리. 알타리 맛있잖아요. 엄마야. 입으로 직접 씹는 걸 별로 안 좋아해서 이렇게 조져놓고 먹습니다. 좀 더 시간이 있으면 다 꺼내다가 칼로 잘라놓을 텐데 요렇게. 좀 많이 꺼냈나? 이거 뒀다가 닦으려 그러면 나중에 짜증나거든. 밥은 항상 그렇듯 소분해가지고 얼려놓고 전자레인지 돌려 먹어요.
그 사이에 요렇게 냉이된장국이 한 소끔 끓었고요. 뭔가 더 넣어야 되려나 했는데 간 맞아가지고 그냥 이대로 먹을게요.
그냥 요 정도 덜어봤어요. 마무리로 밥 데운 거 옮기면 탄 게 너무 잘 보인다. <laughs> 밥 살짝 태웠거든요.
요렇게가 오늘 제 저녁밥입니다. 그냥 집밥이에요. 와, 저 이 국에다 넣으려고 버섯 샀잖아요. 버섯 존재를 완전 잊고 있었네. 내일 먹을 때는 버섯을 넣어서 살짝 어레인지. <laughs> 아니 이거 가지고 오는데 딱 정면에 버섯이 있는 거예요. 아, 그럴 수 있지.
하필이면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면은 내일 버섯 넣으면 조금 맛이 달라질 수도 있는 거잖아요. 잘 먹겠습니다.
제법 괜찮아요. 많은가 했는데 반찬 위주라서 괜찮았던 것 같아요. 잘 먹었습니다.